안녕하세요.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카카오톡 기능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카톡이 와서 카톡을 보게 되면 답장을 빨리 해줘야 된다는 약간의 그런 심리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일이 사라지는 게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메시지를 몰래 보곤 하는데요. 카카오톡으로 온 사진이나 동영상은 어플에서 지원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방법은 뭐 어플을 설치한다거나 하는 게 아니고요. 카카오톡 내부에 있는 기능을 활용해서 일을 없애지 않고 미리 확인을 하는 방법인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모티콘 많이들 주고 받으시죠. 소리나는 이모티콘을 보내곤 하는데 업무중이나 수업중에 카톡 확인을 하면서 갑자기 소리가 나서 당황하신 적 한 번씩은 다 있지 않으신가요? 놀래가지고 막 소리를 줄인다는 게 뭐 오히려 더 키워버리고 있어. 이 소리를 끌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소리나는 이모티콘에서 소리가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을 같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ollow me! 자, 그럼 먼저 숫자 일을 없애지 않고 사진을 미리 보는 방법입니다. 카카오톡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집 기둥이라 되어 있는 이 카톡방에 이 숫자 일, 이게 지금 사진 파일이에요. 자, 이거를 숫자 일이 사라지지 않게 바로 사진 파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좌측 하단에 사람 모양을 클릭합니다. 마치 일출 같네요. 상단에 자기 카톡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나와의 채팅, 우측 상단에 돋보기 옆에 네모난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톡서랍이라고 하는데 톡서랍을 클릭합니다. 중간에 사진 동영상이라고 있죠? 여기에 들어갑니다. 지금 나한테 들어와 있는 사진 동영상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오월 십일 이 메뉴에 있는 이 사진이 아까 우리 집 기둥이란 카톡방에서 지금 들어와 있는 사진이에요. 저는 이걸 지금 확인을 해요. 자, 제 사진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사진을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집 기둥의 숫자 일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정말 이 사진이 아까 그 사진이었는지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 우리 집 기둥. 자, 아까 그 사진이죠? 이제는 숫자 일이 사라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으로 온 사진 그리고 동영상을 미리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상 이게 일이 사라져버리면 답장을 좀 빨리 해야 된다는 이런 좀 부담감이 있어요. 조금 답장을 미루고 싶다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한 번씩 미리 보기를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소리나는 이모티콘의 소리를 꺼버리는 방법인데요. 자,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카톡방에 소리나는 이모티콘이 와 있습니다. 카톡방에 들어만 와도 이런 소리가 나요. 한 번씩 당황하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소리를 꺼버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자, 뒤로 가기, 좌측 하단에 일출 모양, 사람 모양 클릭하시고 우측 상단에 이 톱니바퀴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전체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밑에 채팅이라고 있죠. 채팅을 눌러주세요. 자, 보시면 이모티콘 관리에 이모티콘 사운드라고 있어요. 이 메뉴가 바로 채팅방 내에 소리 나오는 이모티콘의 사운드를 켜고 끌 수 있는 메뉴입니다. 자, 여기서 활성화되어 있는 거를 꺼주겠습니다. 끄고 뒤로 가기. 자, 그렇게 하고 뒤로 들어와 보면 소리 나던 이모티콘에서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별거 아니지만 알고 있으면 좀 더 편리하게 카카오톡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빠였습니다. 안녕.